안녕하세요. 매일 저녁 5시 자전거 이야기로 찾아오는 LSR 젠하입니다. 저희는 지금 192km, 획득고도 1200m, 평균 속도를 37.5로 달렸던 이날의 레이스 무정차 무보급 riding 영상 중에 돈밭재 uphill을 향해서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돈밭재 uphill은 3등급 산악으로서 1.55km, 평균 경사도 5% 정도가 예상되고 있는 uphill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돈밭재 역방향으로 스트라바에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략 3분에서 4분 정도의 약 uphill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일 앞에는 현재 예전 그 경륜 선수를 하셨던 라이더분께서 아주 긴 리딩을 통해서 이어서 리딩을 이어가고 있고요. 지금 영상 앞에 있는 네 분, 그리고 저, 그리고 제 뒤쪽에 있는 두 분까지 해서 총 7명의 라이더가 이날의 참석 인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려 192km를 무정차 무보급으로 달려야 하는 만큼 참석 인원은 7명밖에 되지 않았고, 이 중에서 교대가 가능한 5명의 라이더가 제 영상에 지금 현재 비춰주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각 라이더당 총 40km를 책임지고 달려줘야 되는 riding인 만큼 현재 속도를 맞추어 uphill 전 영상을 보고 계십니다. 제일 앞에는 전경륜 선수였던 라이더분께서 리딩을 이어가주고 있고요. 역시나 이 구간은 역방향 uphill이 있다는 것을 모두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페이스를 확 높이지 않고 아직 남은 대략 140km가 더 남아있는 상황인 만큼 함께 올라가는 것이 목표입니다. 하지만 함께 올라간다고 해서 속도를 낮춰서 가겠다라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고요. 대신 여기서 필요 없는 인터벌만은 하지 않겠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 번장이 오른쪽으로 가야 됨을 표시해 주죠. 이제 오른쪽으로 넘어서고 나면 약 uphill 구간이 나오고, 까딱 구간이 지나고 나면 돈밭재 역방향 uphill 구간 3등급 산악이 나오게 됩니다. 평균 경사도 5%의 돈밭재를 올라가야 되는 이날의 레이스 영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192km를 달려야 되는 구간 중 현재 52.4km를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약 오르막이 계속 이어졌던 만큼 이미 고도는 100m 정도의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구간까지 오는 구간 내내 약 uphill 구간이 지속적으로 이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미 뒤쪽에 라이더 두 분은 상당히 힘겨워하고 있는 상태고요. Uphill 구간, 약 uphill 구간에서 레이서들마다 본인의 특징이 아주 잘 보이고 있는 현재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인원은 똑같은 uphill을 달림에도 불구하고 아주 빠른 cadence를 주로 사용하는 송정민 선수, 제 영상에서 파란색 에어로 저지 바로 앞에 있는 제일 앞에 있고 헬멧이 흰색으로 나와 있는 레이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 또한 cadence가 지금 무려 110 정도로 아주 빠른 cadence를 주로 사용하고 있죠. 지금 또 보시면 제 바로 왼쪽은 이영관 선수 TT 라이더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철인 경기를 작년까지 출전했던 선수인 만큼 약간은 레이스, 그러니까 로드 레이스에는 아직 경험이 그렇게 많지 않은 선수고요. 바로 오른쪽 앞쪽에 있는 파란색 흰 헬멧을, 카스크 흰 헬멧을 쓰고 있는 송정민 선수는 아주 빠른 cadence로 현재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스파이더 검정색 오늘의 번짝 홍캅 선수는 아주 낮은 cadence 토크로 댄싱을 하면서 똑같은 uphill, 돈받지 uphill 구간을 본인이 가장 편안하게 올라갈 수 있는 페달링과 방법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역시나 uphill에서는 어떠한 방법이 필요하다, 그런 건 전혀 중요치 않습니다. 본인이 제일 잘 낼 수 있는 파워를 가장 효율적으로, 그리고 본인이 데미지가 최대한 덜 쌓을 수 있는 방법을 그날그날 컨디션에 맞게끔 올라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지, cadence가 굳이 높고 낮음이 그렇게 중요치는 않습니다. 여러 번 영상에서 이야기했듯이 본인에게 맞는 cadence, 그리고 본인에게 맞는 토크가 있습니다. 그것을 조금씩 찾아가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것도 그날그날 컨디션, 그날그날 데미지 상황에 따라서 매번 다르지기 때문에 댄싱도 연습을 하셔야 되고, 이렇게 sitting으로 앉아서 높은 cadence, 낮은 cadence 여러 구간을 연습을 하시면서 본인의 그 페이스를 찾아가는 연습을 하시는 게 가장 uphill에서 훈련하는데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엔 가장 중요한 것은 본인의 몸 상태를 잘 알고 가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고요. 그래도 평균적으로 자기가 cadence 위주인지 토크 위주인지를 riding을 통해서 알아놓은다면은 그날의 그날의 컨디션에 따라서 맞추어 올라가는 것이 uphill을 잘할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 저 또한 높은 cadence 위주로 올라가는 것을, 그리고 댄싱이 아닌 sitting으로 올라가는 것을 상당히 선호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전히 지금 영상에서는 홍캅 아주 낮은 cadence로 높은 절대 파워를 갖고 있는 홍재민 선수 왼쪽 검정색 라이더는 꾸준하게 댄싱으로만 올라가고 있는 중이고요. 바로 오른쪽 앞에 보이는 송정민 선수는 높은 cadence, 상대적으로 더 높은 cadence 위주로 sitting 위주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역시나 본인의 성향에 맞게끔 현재 약 uphill 구간 4% 정도의 경사도의 돈밭의 역방향 구간을 현재 올라가고 있고요. 지금 바로 영상의 왼쪽에 있는 이영관 선수는 성종민 선수보다는 조금 낮은 cadence sitting을 주로 사용하시는 멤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같은 uphill 구간을 달리더라도 아주 성향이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시에 도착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듯이 uphill에서 cadence, 댄싱 그런 것들은 크게 중요치 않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